우리 전 국민들이 있는 자리에서 우리 맨발로 걷는 것이 얼마나 건강한 것이고 앞으로 우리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가 우리 국민은 물론 전 인류를 위해서 어떠한 행위를 어떠한 활동을 해나갈 것인가를 여러분들 앞에서 선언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저희 이종림 지회장 그리고 구본순 지회장님 나오셔가지고
맨발걷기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맨발걷기국민운동본부 전국지회장을 대표하여 이종림 서초지회장, 구본순 강서지회장께서 선언해 주시겠습니다.
2024 서울숲 맨발걷기 운동 선언문.
2024 서울숲 맨발걷기 운동 선언문.
2016년 서울 대모산에서 맨발걷기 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래 많은 사람들이 맨발로 흙을 밟으며 걷고 있다. 공원과 숲속, 바닷가에서 아파트 단지까지 흙을 밟고 걷는 사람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다. 그러나 5천만 국민들 중에서 아직도 맨발 걷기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다.
맨발 걷기는 생명 살리기 운동이다. 맨발 걷기 운동에 참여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질병의 고통을 이겨내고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회복하고 있다. 땅이 주는 위대한 치유력과 우리 몸이 가진 면역력, 여럿이 함께 격려하고 의지하며 걷는 즐거움이 상승작용을 하며 만들어진 결과이다. 그러나 아직도 이 땅에는 고통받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다.
우리는 오늘 생명력 넘치는 서울숲에서 제1회 서울 K-맨발걷기 페스티벌을 개최하면서 맨발걷기 좋은 도시 서울, 온 국민이 맨발로 걷는 건강한 대한민국, 모든 인류가 맨발로 건강해지는 세상을 만들자는 굳은 결의와 함께 아래와 같은 실천활동에 매진할 것을 다짐한다.
1. 국회와 함께 전 국민이 땅을 밟으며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권리인 접지권 입법을 추진한다.
1. 전국의 지자체들과 협력하여 맨발 걷기를 생활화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한다. 특히 대단위 주거단지와 공원마다 한 개소 이상의 맨발 걷기 길과 세족시설을 조성한다.
전국의 공공기관과 기업들이 정원이나 마당에 맨발 걷기 길과 세족시설을 조성하여 직원들이 일상적으로 맨발 걷기를 하며 건강한 삶을 누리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제안한다.
1. 17개 시도교육청과 함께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맨발 걷기 교육 지침을 제정하여 맨발 걷기가 교육활동과 학교생활에 정착되도록 노력한다.
1. 맨발 걷기를 세계 모든 나라에 전파하기 위해 노력하며 세계보건기구 WHO와 함께 전 인류의 건강한 삶을 위한 글로벌 맨발 걷기 운동 지침을 제정하기 위해 노력한다.
2. 더 많은 사람들이 맨발 걷기를 하면서 이타행과 우분투, 홍익인간 정신을 실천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생명의 공동체, 삶의 공동체를 가꿀 수 있도록 노력한다.
2024년 6월 29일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대표 낭독자 구본순 지회장.
이종림, 지회장.